안녕하세요. 사활공장입니다. 오늘 풀어볼 문제는 여기 있는 백돌 전체를 잡는 문제인데요. 우선 이 문제를 살펴보시면 여기 안에서 이 흑돌과 이 흑돌이 잡혀있는 모습입니다. 자, 그리고 흑이 지금 단수를 칠 수 없어요. 지금 자충이에요. 자, 어떻게 둬야 될까요? 자, 여기서 첫 수로 막 이런 곳을 두는 거는 백한테 이렇게 끊어달라는 거거든요. 근데 백이 이런 식으로 끊질 않겠죠. 이거 두면 그냥 잡혀요. 백이. 이거 따내는 순간, 차단이 된 순간 안 되겠죠. 그런데 여기서 백이 이렇게 오면 이거는 너무나 간단합니다. 너무나 간단하게 백이 다 살아가 버렸어요. 네, 이거 다 연결이 되면서 흑이 별다른 수가 보이지 않네요. 뭐 연결하면 이쪽 와가지고 네, 살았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흑 1번으로 두는 거는 안 됩니다. 자, 그러면 정답을 바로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는 첫 수로는 무조건 찌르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는. 네, 백이 막을 수밖에 없겠고 흑은 여기서 끊을 수밖에 없을 거예요. 자, 여기까지는 누구나 조금 예상이 가능한 수순일 겁니다. 자, 하지만 지금부터가 문제입니다. 백이 이쪽으로 왔을 때, 자, 여기서가 중요해요. 이 문제의 핵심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흑의 다음 수. 자, 여기서 흑이 이곳을 너무나 두고 싶어요. 이곳 가면 뭔가 될 것 같거든요. 어차피 백이 딸 수 없으니까 딸 때 이곳을 또 먹여치겠다. 그러면은 뭔가 양환격이 된 것 같고 될 것 같아요. 하지만 안 됩니다. 왜냐면 백이 따낼 때 흑은 여전히 연결할 수가 없죠. 그래서 이쪽으로 올 수밖에 없는데 이곳 따내는 순간 어떻게 됐죠? 이건 살았습니다. 백이. 네, 살았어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흑이 중요한데 이곳을 가면 안 됩니다. 먼저 가면 안 돼요. 자, 이거는 이쪽을 단수 치는 게 좋은 수가 됩니다. 여기서 이걸 단수 치는 게 좀 예상하기가 좀 쉽지가 않지만 단수를 쳐야지만 백을 잡을 수 있어요. 왜냐하면 백이 이쪽 못 두죠. 당장에도 못 둬요. 딸 수밖에 없는데 그때 먹여치는 겁니다. 그때 들어가는 게 수순이에요. 왜냐하면 여기 지금 여전히 못 두는 상태거든요. 지금은. 그렇기 때문에 백은 딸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게 좋은 수가 됩니다. 아까 여기 백이 와서 안 됐는데 지금은 흑이 이 자리를 오기 때문에 지금은 양자충에 걸려버렸습니다. 백이 못 둬요. 여기도 못 두고 여기도 못 두고. 자, 이런 식으로 양자충을 만들어 가지고 잡는 문제였습니다. 자, 이 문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쪽으로 가는 거는 백이 끊지 않고 이쪽으로 오는 순간 네, 너무나 간단하게 백이 살아버리는 형태가 나왔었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는 우선 찌르고 봐야 됩니다.
막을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도 네, 흑은 끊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. 여기서 백이 잡아야 되는데 여기서가 중요했죠. 네, 흑 5번이 이쪽으로 너무나 가고 싶은데 이건 안 됐습니다. 왜냐면 이쪽으로 두고 흑이 먹여쳐야 되는데 백은 따내게 됩니다. 흑이 이쪽으로 둬야 되는데 둘 수가 없어요. 지금 자충이라. 그럼 둬야 되는데 이쪽으로 백이 먼저 오면서 이거는 백이 살아버리게 되는 형태가 나오겠죠. 그래서 흑 5번으로 먹여치는 게 아니고 이거 가기 전에 이쪽을 먼저 단수 치는 겁니다. 그리고 딸 수밖에 없는데 그때 이곳을 가주는 거예요. 왜냐면 백이 못 둡니다. 자충이에요. 이쪽으로 오면서 그 다음에 오는 게 이 문제의 수순이었습니다. 수순이 중요했죠? 이 문제의 하이라이트는, 네, 핵심 포인트는 흑 5번이 이쪽으로 온다는 거, 양자충을 만들어서 백을 잡을 수 있다는 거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